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 저는 어, 원주의료원 신경과에 근무하는 신경과 전문의 김지헌이라고 합니다. 예, 오늘은 어, 환자분과 또 가족분들, 또 어, 이 환자가 아닌 일반인 분들에게 예, 파킨슨 병이란 아, 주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파킨슨 병은 어, 신경퇴행성 질환의 한 종류인데요. 이 파킨슨 병에서 제일 중요한 게 이 도파민인데, 이 도파민의 에, 분비와 생성을 담당하는 뇌세포들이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점차 이제 사멸돼 나가는, 죽어나가는 그런 과정으로 도파민이 많이 아, 부족하게 되게 되면은, 그런 이제 부족한 도파민에 의해서 여러 가지 증상을 초래하는 그런 질환이 바로 파킨슨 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본적인 원인 자체를 지금 정확히 알지는 못하지만, 우리가 이제 신경퇴행성 질환의 많은 부분들이 그 신경의 독성 물질이 이제 작용해서 어, 뇌세포가 이제 점차 사멸해가는 과정을 밟게 되는데요. 그 알츠하이머 병에서는 그 신경 독성 물질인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물질이 이제 현재 밝혀지고 있는데요. 예, 이와 같은 논리로 이 파킨슨 병에서는 알파 시뉴클레인이란 아, 단백질 물질이 그 이 세포를 이제 손상시키게 되는, 사멸시키게 되는 과정에 예, 중요한 물질임이 현재는 밝혀지고 있는데, 예, 이것이 또 왜 생기는지, 또 이 물질이 왜 예, 이 세포에만 예, 국한돼서 생겨 나가는지는 아직까지는 정확히 밝혀지지는 않고 있습니다. 떨림증이 있습니다. 이 떨림증은 이제 예, 손부터 시작해서 뭐 발도 떠는 경우가 있고, 또 입 주변이라든가 또는 그 이 턱, 뭐 이 입술 이런 부위가 이제 떨리는 경우가 이제 주로 해당이 되겠는데, 우리가 무슨 어, 행동을 하거나 어떤 이 자세를 취할 때 떨리는 게 아니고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을 때, 가만히 있을 때 예, 떠는 증상을 우리가 이제 안정시 떨림이라고 하는데, 예, 이런 안정시 떨림이 이 파킨슨 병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정시 떨림은 어, 이 손을 뭐 이렇게 갑자기 이제 울리거나 뭐 젓갈질을 한다던가 컵을 든다던가 이렇게 어떤 행동을 취할 때는 오히려 약간 감소하거나 없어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의 이제 증상으로서 이제 경직 증상이 있는데요. 예, 온 몸이 이렇게 뻣뻣하게 이제 굳어지게 되는 거죠. 굳어지게 돼 갖고, 어, 이 근육의 긴장도도 굉장히 증가되어 있고요. 그래서, 어, 우리가 환자를 진찰해 보게 되면은 이 팔이 이렇게 이제, 예, 부드럽게 이렇게 펴지는 게 아니라 잡아 당겨 보면은 이게 이제 저항을, 어, 느껴지게 되는, 예, 그런 식의 이제 증상들을 이제 보이게 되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로는 이제 우리가, 예, 운동 완서, 좀 어려운 말인데 이제 서동증이란 말을 또 쓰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동작이 굉장히 느려지게 되는 거죠. 동작이 굉장히 느려지게 되고 환자분이 굉장히 이제 활동하는데 제약이 많고요. 행동 장애가 이제 초래가 돼서 삶의 질을 많이 떨어뜨리게 되는 그런 증상이 이제 되겠고요. 네 번째로는 우리가 이제 그 자세 불안정성이라고 그래서, 어, 이 똑바른 자세를 취하면서 서 있, 서 있기가 힘들어지게 되고, 따라서 이제 자세도 굉장히 꾸부정한, 예, 그런 자세를 취하게 되고, 어, 급기야는 이 자세가 조금 흐트러지거나 중심을 못 잡을 때 그냥 앞으로 꼬꾸라지거나 자빠지는, 예, 그런 현상들이 이제 우리가 이제 사 대 증상의 이제 하나로, 어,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이거는 이제 이 우리가 자율신경계 기능이 이제 병이 진행됨에 따라서 같이 점차 기능이 떨어집니다. 벌떡 일어날 때 혈압이 갑자기 뭐 이십 이하씩 뚝 떨어지는 그런, 에, 기립성 저혈압성 변화가 있을 수 있고요. 어, 이 위장관의 자율신경 기능이 또 약해져서, 어, 만성적으로 이제 소화불량이 있다던가, 그다음에는 또 이제 우리가 그 이 소변 장애가 또 발생, 소변을 보시는, 어, 비뇨기과적 장애가 발생되게 됩니다. 그래서 성기능 장애 같은, 에, 그런 이제 문제도 발생시킬 수가 있습니다. 또 그 외에도 우리가 만성적인 통증, 팔다리의 이 감각이 좀 이상하다고 표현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잘 때 다리가 뭐 이렇게 남의 살 같고 이렇게 좀 뭐가 기어가는 것 같기도 하고, 또 화끈거리기도 하고 따끔따끔거리기도 하고, 이게 여러 가지 그런, 에, 이 팔다리의 이상 감각을 이제 호소하시면서 여기저기 이렇게 아프다고 이렇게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 이 파킨슨 증상 중에서 평상시에 좀 간과되거나 조금, 어, 무시되고 있는 증상 중에 하나가 이 좀 정신과적인 증상 또는 심리적인 증상이라고 하는데요. 어, 파킨슨 증상이 본격적으로 나타나기 전부터, 어, 이렇게 좀 우울감이 있으시다던가, 또 이렇게 그 이 기력이 조금 떨어져 있는 느낌, 그런 식의 이제 그 이 우울증 같은 증상들이, 에, 동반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흔하고요. 그 다음에 그 외에도 이제 불안감이라든가 또 이런 증상들로 인해서 밤에 잠을 제대로 이제, 에, 충분히 수면을 못 취하는 이제 불면증, 이런 증상들이 역시, 예, 파킨슨 환자들한테 올 수 있는 이 비운동성, 어, 증상의 한 예라고, 어, 볼 수 있습니다.
예, 파킨슨병은 이제 우리가, 어, 특징적으로, 어, 아까 말씀드린 사 대 이제 운동 증상들이 있습니다. 이제 손이 떨린다던가 몸이 이렇게 경직이 돼 보인다던가 또는 운동이 굉장히 느려진다던가 또 이 자세가 좀 불안정해져서 자주 넘어지거나 똑바른 자세를 이제 유지하지 못하는 이런 이제 특징적인 증상을 가지고 병원에 오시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이 의료진이 환자의 이런 증상에 대한 병력 청취하고 또 이 자세한 신경학적 진찰만 갖고도 어느 정도는 우리가 파킨슨병을 어, 진단하는데 큰 무리가 없이 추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제 그 파킨슨병과 거의 비슷한 예, 증상을 초래하는 예, 다른 질환들이 이제 존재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어, 뇌종양이라든가 또 뇌혈관성 질환인 이제 뇌, 뇌졸중, 뭐 이런 여러 가지 질환들에 의해서 어, 파킨슨 증상과 비슷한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질환들을 이제 이 구별을 하기 위해서, 어, 이 차적인 뇌 영상 진단, 예를 들면 엠알아이라든가 또는 그 페트 검사, 또 여러 가지 다른 보조적인 검사들이 이, 이 아울러 이제 필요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치료 방법은 이제 크게 세 가지의 이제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첫 번째로는 약물 치료고요. 예, 두 번째로는 이제 수술적 치료, 예, 세 번째로는 우리가 이제 운동 재활 치료라는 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약물 치료는 이제 제일, 예, 기본적인 치료 방법이고 가장 우선, 어, 시행되어야 될 치료 방법입니다. 그래서, 어, 외부에서 약으로 이제 공급해 주는 거죠. 네, 두 번째로는 이제 그 수술적인 방법인데, 그 이 파킨슨 약제를 이제 오래 쓰다 보게 되면은, 어, 약 효과가 이제 점차 이 제대로 된 효과를 나타내지 못하고 또 여러 가지 부작, 약의 부작용이 점점 커지는 예, 그런 시기가 올 때 우리가 이제 대체해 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예, 수술적인 방법입니다. 어, 심부 뇌 자극술이라는, 어, 이 수술 방법이 있습니다. 영어로 디비에스라고 이렇게 줄여서 얘기하기도 하는데요. 그 이 심부 뇌 자극술은 그 뇌 증상을 일으키는 부위에 전극을 이제 삽입해서 뇌 부위를 자극해 갖고 증상을 우리가 이제 없애주는 그런 식의 원리로 되어 있는데, 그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물리 운동요법, 재활요법이, 어, 세 번째 예, 큰, 어, 치료 과정 중에 하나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이제 치료 과정을 같이 이제, 에, 그, 이 밟아가면서 의사와, 에, 환자와의 좋은 신뢰 관계를 가지고 정말로 환자에 대해서 머리를 맞대고 어떤 방법이 이제 최적의 그 환자를 치료하는 방법인가를, 어, 잘 모색해서, 어, 이 최적의 방법을 선택해서, 어, 치료해 나가는 과정이 제일 중요한 그런 이제 방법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